천제와 그 수행이라고 하는 건 동방 원형 문화인 상제 문화의 그 음양짝, 양과 음으로 이제 얘기가 됩니다. 상제 문화에서 결국 하나님과 하나 되는 거예요. 신을 체험하고 신과 하나 되고 신을 받들고 그런 과정의 양 측면이 이제 천제와 수행인데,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뭐 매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설 있지 않습니까? 생존의 욕구부터 자아 실현 욕구까지 있는데, 요즘 그래서 이 휴대폰 쓰는 세상에서는 생존의 욕구 밑에 그 휴대폰 배터리 충전이 돼야지 생존을 할 수 있다고 그 욕구가 있고, 또 우리가 학자들 얘기가 자아 실현 위에 자아 초월의 어떤 욕구까지 우리가 가야 된다라고 얘기되는데, 결국 수행이라는 거는 그 배터리가 충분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천제를 지내면서 와이파이가 잘 터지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서로 이렇게 서로 이렇게 신과 소통이 너무 잘 되는, 잘 되는 상태죠. 잘 빵빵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이해하고 이 음주가문 문화를 이해할 때 이제 온전히 이제 그걸 오해 없이 이해하는데, 그러니까 천제라고 하는 것이 상제님을 모시는 국가적이고 사회적인 어떤 행위 체계라고 한다면 수행은 상제 문화의 개인적인 행위 체계가 되는 건데, 하늘에 올린 제사가 상제 문화의 한 형식이라고 한다면 그 수행 문화는 상제 문화의 내용인 거죠. 뭐 형식이 내용을 규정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떤 천제 문화의 형식 속에서 수행 문화가 내용으로 콘텐츠로 이제 들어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제님을 모시는 의례는 이제 드러나 있지만 천제로, 근데 드러나진 않지만 인간에게 내재한 그 삼신, 바깥에 외주하시면서도 내재하고 계신 그 삼신의 조화 대광명을 그 자리에서 열 수 있도록 수행 문화가 아주 보편화돼 있었다는 거고, 그러니까 그 당시 백성들은 다 수행자였고 지도자들은 다 수행을 지도하는 명상, 응? 어떤 멘토였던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삼성기 상을 읽어보다 보면은 어, 쭉 읽어보면 택 삼칠일 제천신 기신 외물하고 폐문좌수하시고 뭐 주원유공 하시니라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그 배달국의 문화 속에 삼칠일, 이십일일을 딱 정해가지고 길이를 택해가지고 천신께, 상제님께 제를 아주 지극하게 지내고, 그 다음에 바깥 일을 꺼리고 삼가 문을 닫고 문을 닫고 수행을 했다. 그리고 주문을 읽어서 공을 이루고자 했다라고 명시가 돼 있거든요. 그게 일상이었다는 거죠. 루틴한 행위였는데, 결국 그 삼성기 이 자료가 보여주는 것이 그 천신한테 올리던 제사의 원형이면서 수행 문화의 노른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면 하나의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데, 그 인간과 인간, 인간과 자연, 인간과 신의 관계에 있어서 이 마땅히 지켜야 될 질서를 예라고 할 때, 그리고 뭐 유학도 앞서서 이렇게 얘기를 했었지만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 중에서 가장 지켜야 될 예의의 첫 번째 대상이 천지자연 만물의 주재자이신 삼신 상제님에 대한 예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찌 보면 삼신 상제님에 대한 기본 예가 천제와 수행, 그게 이제 예 중에 가장 바탕이면서 으뜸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